큰 맘 먹고 새로 장만한 전원주택. 예전에 있던 오래된 나무 데크가 너무 보기 싫네요. 입주 전에 빨리 바꾸는 게 좋겠어요. 먼저 썩은 나무 데크는 철거해서 치워버리고 흙바닥인 곳이라 아연각관으로 기초틀을 만들어서 그 위에 세련미가 돋보이는 20T 포세린 타일을 깔아줄 거예요. 2층 베란다 바닥도 타일데크로. 주차장 옆 나무데크도 타일데크로. 오래된 데크 바꿔주니까 더 마음에 드는 우리 집. 오래된 데크 빨리 바꿔보세요.